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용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죠? 주말 잘 쉬고 계십니까? 저는 또 아침 일찍 출근해서 리뷰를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영상 마친 다음에 또 대전에 지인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KTX 타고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은 모처럼 우리 테니스 회원들이 150명이잖아요. 저도 뭐 회장 한번 지내고 자문위원인데 버스 한 대 빌려가지고 전부 순창에 야유회를 갔다 온다 해가지고 안 가려고 했는데 우리 또 회장님이 친구거든요. 같이 가자고 사정사정 해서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자, 오늘 또 출근하자마자 그랜저 HG죠. HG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수많은 차 많이 했지만 그래도 현대에서 그랜저 HG 하면은 많이 팔렸잖아요. 인기도 많고 대중화가 됐고, 그래서 제가 또 그랜저 HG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제 우연치 않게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도 작고 해서 그 대신 뭐 가격이 싸야죠. 다만 얼마라도 싸게 사고 싶은 게 우리 또 심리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고. 이 차량 일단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그랜저 HG 3.0 프리미엄이네요. 프리미엄. 연식도 2013년 10월에 2014년 형식이에요. 이게 이제 그랜저 HG가 16년까지 나왔잖아요. 16년 초반. 키로수도 17만 4,544km. 3.0이고요. 대형 세단에 속하죠. 색상도 검정색. 제가 가져오자마자 그냥 광택하고 방금 하나 들어간 거 없어요. 광택 내고 세차해서 방금 어제 가져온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사고는 좀 보이더라고요. 근데 큰 사고는 아니고 W하고 뭐 여러 개 보이는 것 같은데 조수석 쪽으로 휀다 W, A필라 W, 앞문, 뒷문, 뒤 휀다 W, 인사이드 판넬 W, 앞에 서포트 W, 운전석도 휀다 W, 그 다음에 스테프 W, 필라 W, 그 뒤 휀다 교환. 그래서 사고는 뭐 있는 걸로 찍히고요. 뭐 큰 사고는 아니니까 그나마 다행이고요. 그러면 또 외관 꼼꼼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도 보세요. 지금 다 이게 수리하고 상품화 돼 가지고 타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릴도 12년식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 그릴인데 세로 그릴이라 소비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죠. 보세요. 라이트 아주 데이라이트까지 아주 끝내주죠. 백화점 하나도 없고 세로 그릴도 깨끗하고 엠블럼도 뭐 상당히 깨끗하니 좋습니다. 안개등 보세요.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 밑에 그릴도 흠집이라든가 까진 거 없고, 센서 4개 견인고리는 되어 있는데 앞 반반은 아주 깔끔합니다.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요. 본네트 볼까요? 본네트도 저기 터치한 자국 선하게 보여요. 현재로서는 돌방문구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아주 깨끗하네요. 이런데 돌 맞았지만 뭐 떼울 정도는 아니고요. 모래 맞은 자국만 보입니다. 그 다음에 휀다도 여기가 날파리 하나 있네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터치한 적 없죠? 타이어가 7, 80% 고운 새거 같은데 고운 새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야, 휠도 빗살무늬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막 가운데 좀 해지고 가해가 조금 쓸렸습니다. 깨끗한 편이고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볼까요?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습니다. 오, 관리 잘했네요. 터치한 자국 없고, 몰딩도 뭐 물때 없어요. 까진 거 없고, 스태프도 양호하죠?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뒤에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는데요. 주유구 뚜껑하고 여기가 좀 터치한 자국이 좀 보이네요. 타이어도 뒷타이어는 교환해야 되겠네요. 20%뿐이 안 남았네. 야, 뒤가 아쉽네요. 휠은 가해만 조금 쓸렸고요. 가운데는 조금 해지기만 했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자, 대류등 그랜저 길게 이게 몰딩까지 돼 있죠. HG 저희 집사람도 한 10년 탔어요. 그랜저 HG. 자, 보세요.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 엠블럼도 뭐 깨끗하죠. 새거나 다름없고, 몰딩도 끊기거나 물때, 그 다음에 뭐 파리똥처럼 생긴 거 하나도 없습니다. 환반은 이제 마후라 두 개는 붙박이죠. 붙박이 벤츠나 BMW처럼 센서 4개 돼 있고, 그리고 양쪽 단차 기스 까진 거 오, 없는데요. 반바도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뭐 이 정도면은. 트렁크도 이제 널찍하죠. 널찍하고, 이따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네요. 공구 다 삼각대하고 털이개까지 곰팡이 쓰거나 녹쓰거나 스퀴상은 없습니다. 뒤에 뭐 이렇게 W 방금 있어도 아주 깔끔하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죠. 트렁크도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는데 여기가 조금 터치한 자국만 보이네요. 여기가 좀 새똥처럼 묻은 자국 하나에 보이고, 뒷유리도 그냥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되어 있고, 브레이크 등 LED는 좀 넓죠? 다른 차보다. 빨간색이고, 샤크 안테나는 오, 새 건데요. 뒤에 휀다도 날파리 모기가 여기 하나 있네요. 모기 하나 있고요. 터치한 자국 보이고, 다른 데는 깨끗하고요. 광도 잘 나 있습니다. 타이어는 뭐 20%인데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긴 한데 타도 되고 교환해도 되고요. 휠은 여기가 좀 찍혔네요. 여기 이만큼 좀 쓸리고, 기스는 좀 가운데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안 보이는데 여기가 살짝 이제 좀 나왔다고 해야 되나?
이게 그 자국만 보이고요. 이런데 조금 실기스 좀 보이고 다른 데는 깨끗하고, 앞문도 볼까요? 앞문도 날파리가 밑에하고 위에는 없네요. 오, 깨끗한데요. 백미러도 램프 이상 없죠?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몰딩은 요 앞에는 깨끗한데 여기가 좀 묻은 것처럼 좀 살짝 돼 있고요. 흠집은 없습니다. 스테프는 양호하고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휀다도 날파리 뭐 파리 없네요. 오, 깨끗해요. 이렇게 몰딩처럼 이렇게 딱 길게 돼 있어 가지고 차가 또 되게 또 커 보이네요. 타이어는 새 거에 휠은 가에만 뺑 돌아 쓸려 있고, 가운데는 여기만 기스 있고, 가운데 여기는 해졌죠? 이런데 이제 이런 데는 깨끗하네요. 자, 뭐 날마다 외관 꼼꼼히 설명해 드리는데 제가 또 놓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뭐 일부러 놓치는 건 아니고 못 볼 수, 사람이기 때문에 못 볼 수 있으면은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 뭐 이 정도면 뭐 깨끗하죠. 2013년식 12년 됐나요 지금? 별은 7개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볼까요? 루마네요, 루마. 여기는 뭐 하나 모래 맞은 자국처럼 두 개 보이는데 아주 썬팅도 뭐 괜찮고요. 도어 트림도 보세요. 괜찮죠? 깔끔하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여기 우드 보세요. 우드도 뭐 검정 우드인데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기스 흠집 까진 거 없고, 손잡이 역시도 이제 우드까지 흠집이라든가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 여기는 이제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는 해진 건 없는데 여기만 좀 사용감이 손톱 자국 보이죠? 문을 열 때 이런 데 좀 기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메모리 시트하고 전동 시트 여기 있죠? 스피커는 오, 옵션이네요. 액툰으로 옵션 이게 돼 있고 음질이 좋죠. 어쨌든 옵션이면은 계기판 조절 스위치, 드라이빙 모드 돼 있고, 사이드 풋브레이크, 트렁크하고 주유구 스위치는 여기 있네요. 그리고 핸들 전동 틸팅은 작동 잘 되고, 시트는 이제 주름이 있어요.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지만 주름만 등받이하고 좀 있고, 에어백도 있고, 헤드레스트는 뭐 깨끗한데요. 이 정도면 뭐 등받이하고 헤드레스트는 A급이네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는 아주 좋습니다. 팔걸이는 뭐 기스 까진 거 하나 없죠. 조수석 시트는 주름도 없네요. 주름도 없지만 바닥하고 등받이 여기만 살짝 뭐 기스인가 뭐 묻은 것처럼 이게 돼 있는데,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아주 깨끗합니다. 특특특 A급이죠. 이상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스마트 키는 이제 두 개죠. 두 개나 되고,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엔진 소리는 뭐 좋습니다. 자, 핸들도 우드 핸들 돼 있고, 현대차가 모든 차가 이게 세월의 흔적이 보이더라고요. 다 그래요. 가죽이 조금 쓸렸죠? 쓸리고, 여기는 핸들 열선 스위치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다 되어 있고, 키로수가 17만 8,929km 주행한 차량이라 의무 성능 보험 대상 되죠. 다시방도 뭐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테이핑 본드 문제하고 하나 없는데 여기 묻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아, 괜찮은데요? 여기 이제 컵 홀더, 열선의 통풍, 열선 통풍 다 되죠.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VDC도 있고, 사물함하고 시가잭 12V, 프로토 에어컨, CD 돼 있죠? 내비도 8인치래요. 8인치 정품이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매트는 깔끔한데 기본이고, 우드 보세요. 우드도 까지거나 기스 없죠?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고, 안경지 이상 없고, 실내등도 다 잘 들어옵니다. 블랙박스도 이제 앞뒤로 돼 있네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앞에도 오 깨끗해요. 내비 이제 여기 다 스위치 다 돼 있고요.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루마인데 오 흠집 까진 거 없네요. 도어 트림도 역시나 깨끗하고, 자, 우드 보세요. 우드도 까지거나 기스 없죠. 도어 캐치 까치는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오 여기 뒤에는 손등 자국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새거요, 새거. 도어등 잘 들어오고, 미니 스피커도 있네요, 뒤에는. 그 다음에 메인 액션 스피커 컵 홀더까지. 뒤에는 뭐 진짜 사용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시트 역시도 오 좋은데요. 조금 주름만 있지만 뭐 때도 없어요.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뒤에도 야, 이 테이핑도 안 띄었네요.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잭 12V 스킨을 쓰는 공간까지 다 돼 있죠. 와, 뒤에는 진짜 뭐 기가 막히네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여기는 이제 시가잭 12V, 여기 12V, 매트도 깨끗하고요. 기본 헤드레스트 목받이도 아주 상태가 좋고요. 뒤에도 스피커가 가운데 3개나 액틴입니다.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좋을 것 같아요. 천정도 먼지 떠갖고 실내등도 다 잘 들어오고, 야, 실내는 정말 특특특 A급이네요. 별이 7개네, 별이 7개. 아주 좋아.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8인치 잘 나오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오 진짜 끝내주는데요. 이거 뭐 오자마자 영상을 찍는데요. 또 오늘 토요일 날 또 어느 분이 또 가져갈지 모르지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차 사실 거 등속조인 도모기야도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오, 하체도 뭐 조용한데요? 잡소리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고, 자, 타이어 소리도 실내에서 안 나고, 미션도 한번 언덕 한번 올라볼까요? 튀나 안 튀나? 오, 튀는 것도 없고 역시 출력도 아주 힘이 좋습니다. 하체도 한번 데크보드 한번 넘어봐야죠. 오우, 짱짱한데요. 뭐 부싱, 링크, 쇼바, 시스템 노함도 이상이 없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모듈도 정상이네요. 들어가는 거 없어요. 뭐 하체도 뭐 계약하시거나 또 탁송 받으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또 동영상 리포트 떠가지고 저 지정업체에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흐리죠? 비는 안 온 것 같은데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브레이크도 잘 듣네요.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고, 노면에서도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오우, 이 정도면 뭐 차 좋습니다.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힘도 좋고요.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차도 조용하고, 오우, 차 잘 나가요. 밸런스 alignment도 괜찮고요. 자, 우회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나죠? 주행 성능 아주 좋아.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보세요. 정상적인 소리죠? GDI 엔진이고, 배터리도 오우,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나 본데요. 저 세차도 아주 잘 되고 깔끔하고 정상적 소리, 닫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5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물론 장점이 많네요. 뭐 키로수도 그 다음에 연식도 괜찮은데 단점은 타이어, 뒷타이어가 20% 교환할 시기가 됐다는 거. 그거 외에는 뭐 외관도 뭐 괜찮고 실내가 아주 끝내주네요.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가는 흔들어봤자 의미 없다니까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주말 재밌게 또 나들이 하실 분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가지고 찾아뵈야죠. 수배에서 오늘 여기까지 중고차연구소 김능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